오늘은 우리 애기들 우유 먹는 날. 우유 먹고 싶어? <laughs> 응? 방금 뭐예요? 호루라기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호루라기, 요로라기. 뭐야, 너무 귀여워. 방 들었어? 걸어올 때 반동 때문에. 응? 애들이 좋아할지 모르겠다. 처음 먹는 거라. 우리 올라오셨어요? 기다려. 응, 기다려요. 잠깐만 기다려. 조금만 더 만지고. 응, 기다려, 기다려. 쿠쿠야, 기다려. 너 너무 지금 흥분했어. 나 우유라고 해서 하얄 줄 알았는데 요구르트 색깔인데?
요구르트색이라고?
어, 어디서 뭐 이렇게 일로와. yori meow. 욤뇽. 먹나? 둘 다 안 먹어. 바라만 보고 있어, 우리를. <laughs> 외면했어. <laughs> 이 쿠쿠 외면했어. 일단 이렇게 더 볼까? 뭔가 실망한 눈빛인데? 요리, 요리. 너무 실망한 눈빛이야. <laughs>